필수예제 십이 번입니다. 로그 이의 칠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 할 때 사 곱하기 얘의 값을 구하여라. 자, 로그 이의 칠이 어디 사이에 있는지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정수 부분을 찾아낼 거니까. 그러면 로그 이의 칠이라는 애는 어, 로그 이의 사는 이죠. 요거와 로그 이의 팔. 자, 이거는 이고 이거는 삼이니까 정수가 되는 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자, 밑이 이인 거니까 이의 거듭제곱으로 진수를 나타내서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로그 이의 칠은 요 사이에 있겠네요. 그럼 이와 삼 사이에 있겠네요. 결국은 로그 이의 칠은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로그 이의 칠이라는 거는 어, 이 점 얼마가 되겠죠. 그러면 정수 부분은 음, 이가 되겠고 요게 A가 되겠습니다. 그럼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하느냐? 이 점 엑스엑스라는 값이니까 로그 이의 칠이 로그 이의 칠에서 요 정수에 해당하는 이를 빼면 소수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소수 부분은 어, 로그 이의 칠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이거라 할 때 얘는 좀 정리를 해줘야 되죠. 로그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럼 이를 로그 이로 나타내면 여기다 그냥 곱하기 이를 곱했다고 생각하면 되고, 일은 밑을 이로 하면 로그 이의 이가 되니까 요렇게 밑을 통일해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로그 이의 칠을 마이너스 이의 로그 이의 이니까, 자, 앞에 이는 진수의 제곱으로 올라가서 결국 로그 이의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네요. 그럼 얘는 밑이 똑같으니까 어, 로그 이의 사분의 칠이 되겠어요. 자, 얘가 소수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지금 사 곱하기 삼의 a제곱이니까, 자, a는 구했죠. 제곱이 될 거고 이니까 플러스 이의 b는 어, 여기 소수 부분이 b가 되겠죠. 그럼 로그 이의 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의 삼의 제곱은 구고 플러스, 자, 여기 부분은 이제 밑변환 공식에서 배웠듯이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어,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런 걸 배웠죠. 그럼 결국 사분의 칠에 어, 로그 이의 이가 되니까 로그 이의 이는 일이니까 그대로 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사에 구는 사분의 삼십육이니까 사분의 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사분의 어, 오십, 사십삼이 되겠네요. 사십삼. 그러면 사는 약분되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사십삼이 되겠습니다.